자동차의 미래를 소개하는 Auto Dynamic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상상을 초월한 차량, 기존의 어떤 카테고리에도 속하지 않는 진정한 혁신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이건 슈퍼카도 하이퍼카도 아닙니다. 지금 소개할 이 차량은 그 어떤 모터홈보다 화려하고 빠르고 감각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람보르기니 모터홈입니다. 이탈리아 슈퍼카 브랜드의 디엔에이와 private luxury living의 만남, 도로 위의 궁전이라고 불러도 전혀 과장이 아닌 작품입니다. 처음 이 람보르기니 모터홈을 보면 말문이 막힙니다. 외관 디자인은 마치 미래에서 온 우주선을 보는 듯합니다. 공격적인 전면부 디자인, 낮게 깔린 차체, 유려한 곡선과 직선의 조화는 전형적인 람보르기니의 슈퍼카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전면 유리창은 루프와 하나처럼 이어지며 파노라마 시야를 제공합니다. 바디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 위에 설계되었고, 휠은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초대형 알로이 휠입니다. 차량 전체에 퍼지는 엘이디 라이트와 브랜드 고유의 라인, 매트 블랙부터 골드 메탈릭까지 다양한 색상 옵션이 럭셔리를 더합니다. 성능 또한 놀랍습니다. 이 거대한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람보르기니가 자랑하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해 무려 구백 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고성능 전기 모터와 터보 엔진이 결합된 이 시스템은 놀라운 가속력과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데 단 육 초도 걸리지 않으며 고급 에어 서스펜션 덕분에 어떤 도로에서도 부드럽고 안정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내부는 마치 미래의 럭셔리 펜트하우스에 들어선 느낌입니다. 메인 거실 공간에는 최고급 나파 가죽 소파, 금장 디테일, 음성으로 조절 가능한 스마트 조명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문은 스마트 글라스 기술로 햇빛에 따라 자동으로 틴팅되며 바닥은 카본 파이버와 대리석이 조화된 특별한 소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람보르기니 엔진룸을 형상화한 패널 디자인의 엘이디 스트립이 적용되어 감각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모든 시스템은 중앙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제어 가능하며 음성 또는 터치로 조명, 온도, 사운드, 미디어까지 완벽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후방으로 이동하면 master bedroom이 나옵니다. 킹 사이즈 침대에는 메모리폼 매트리스와 마사지 기능이 내장되어 있고 천장에는 접이식 오엘이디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람보르기니 시그니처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창문은 전자식 프라이버시 유리로 되어 있어 버튼 하나로 시야 차단이 가능합니다. 분위기에 따라 온도, 음악, 조명 등이 자동으로 조절되는 emotion zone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첨단 기술과 디자인이 집약된 공간입니다. 블랙과 골드 컬러의 슬림한 캐비닛, 스마트 냉장고, 음성 인식 커피 머신, 에이아이 레시피 도우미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 일반 주택의 고급 주방보다도 앞선 기능을 자랑합니다. 조리대는 열에 강한 대리석으로 제작되었으며 조명과 환기 시스템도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내장된 와인 셀러는 고급 와인을 항상 최상의 상태로 유지합니다. 주방 옆에는 다이닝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접이식 카본 파이버 테이블과 가죽 의자는 열선과 마사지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벽면에는 파노라마 창이 있어 식사하며 풍경을 감상할 수 있으며 천장에는 홀로그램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영화 감상이나 화상회의도 가능합니다. 이동 중에도 집처럼 편안한 공간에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세면 공간은 미니멀하면서도 기능적인 아름다움이 돋보입니다. 비접촉식 세면대, 스마트 거울, 자동 살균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언제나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작은 공간 안에서도 넉넉한 수납과 효율적인 동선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샤워실로 이동하면 이곳은 아예 작은 스파입니다. 전면 유리로 된 레인 샤워 부스, 에센셜 오일 분사 시스템, 온돌 기능이 탑재된 대리석 바닥까지 갖추고 있어 여행 중에도 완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수납 공간도 매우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바닥 아래, 벽면, 침대 아래 등 곳곳에 숨겨진 수납함이 있으며 버튼 하나로 열리고 닫히는 전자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면에는 별도의 미니 차고가 있어 전동 스쿠터나 람보르기니 드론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도착지에서의 짧은 이동도 스타일 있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Connectivity도 최첨단입니다. 파이브지 위성 인터넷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고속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고 실시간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인공지능 여행 플래너, 가상비서 기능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목적지 추천, 날씨 분석, 경로 변경, 주차 예약까지 모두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또한 스마트홈 연동 기능을 통해 집의 조명, 보안, 냉난방도 차량 내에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도 최고급 사양입니다. 삼백육십 도 라이다 센서, 야간 투시 카메라, 자율주행 시스템, 비상 자동 브레이크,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 등 온갖 첨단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차량 앞쪽을 미리 스캔해주는 드론까지 탑재되어 있어 험한 지형이나 협소한 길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로 결합된 이천이십육 람보르기니 모터홈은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이것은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새로운 자유, 새로운 기준입니다. 정해진 장소가 아닌 내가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자유. 그리고 그 모든 여정을 최고의 럭셔리와 함께 즐기는 새로운 차원의 여행입니다. 물론 이런 차량이 저렴할 리는 없습니다. 예상 가격은 기본 모델 기준으로 삼백만 달러 이상부터 시작하며 개인 맞춤 옵션에 따라 가격은 훨씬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터홈을 구매하는 사람들에게 가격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그 사람의 신분과 취향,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을 상징하는 궁극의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람보르기니 모터홈은 단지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술과 디자인, 성능과 감성의 완벽한 결합입니다. 도로 위를 달리는 궁전, 하이퍼카 브랜드가 선보이는 모터홈의 미래. 바로 이 차량이 그 해답입니다. 오늘도 오토 다이나믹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세상을 놀라게 할 자동차 이야기들을 계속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당신이 꿈꾸는 자동차의 세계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이내믹하게 살아가세요.